Five chicken rice, middle. One uh, oyster sauce vegetable.
Wow.
forty-two.
오, 가격 합리적이네요, 되게.
그쵸, 그쵸.
아, 되게 부드럽겠다, 진짜.
아.
되게 심플한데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여기도 또 소스가 기가 막히지. 소스가.
그리고 밥의 밑간이 너무 훌륭해.
아, 이제 아침에 진짜 사람 진짜 많다. 와, 여기 넓다. 아, 치킨 라이스.
맞아요.
아.
진짜 생전 처음 먹어본다. 자, 누나 잘 먹겠습니다.
밥 자체도 너무 맛있죠.
나 이건 진짜, 아우, 나 이건 진짜
부럽다, 부러워.
아, 여길 갔어야 되는데.
아,
고수 싹.
아우, 이 자체로.
졌어.
맛있었어.
정말 반찬이.
너무 맛있겠다.
일단은 밥,
밥만 좀 먹어봐.
밥만.
밥만 먹어본다.
밥이 내가 봤잖아. 바닐라하고 바닐라하고.
아, 너무 맛있겠다.
음.
어, 얼마나 맛있을까?
근데 이것도 묘하게 누나 우리 삼계탕 그, 그 맛이 나네.
어, 어.
아니, 밥만 먹어도 왜 이렇게 맛있어?
밥을 그렇게 짓는 거예요.
그치, 육수가 농축돼 있으니까.
이제는 닭만 먼저 먹어봐.
닭만 먼저 먹어.
닭을 하나 먼저
아니, 너무 촉촉해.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얘네만의 비법이야. 뭘 넣어서 부드러운 게 아니라 시간하고 온도.
이 집의 노하우로
맞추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집이 맛집이지.
이게 뻔하지가 않고.
아니, 그러니까 비주얼은 정말 뻔해 보여요.
온도와
네.
진짜 뻔하지 않은 맛이야.
느끼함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침 메뉴 너무 좋은데?
할만하지.
줄줄만 하네.
어, 진짜매 너무 잘 드신다. 나 깜짝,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하시군요.
이게 얘만 깔아줘.
저렇게 먹는지 몰랐네, 계란을.
되게 우아하시다.
응.
진짜 되게 우아하시겠네.
진짜 우아해.
어, 조금씩 조금씩. 어머.
천천히 먹는데 제일 많이 먹어.
근데 옷이 좀 나오는 샵뚱이랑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의도한 건 아닌데.
음. 뼈도 먹었어?
전 뼈가 없었어요.
어?
전 뼈가 없었어요.
거짓말.
아니, 포, 포크도 먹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거짓말, 뼈가 없는 데가 어딨어?
아니, 진짜로요.
거짓말 아니야?
어, 뼈가 없어.
왜 다 뼈가 있어요?
아니, 뼈가 없는.
어떻게.
뼈까지 먹었구나.
뼈까지 먹었네.
대단하다, 대단해.
씹는 느낌 없었는데?
아니, 얼마나 부드러우면 뼈까지 씹어 먹었대?
뭐.
그러니까 맛을 안 느끼고 삼키는 거지.
그러니까 씹지는 않는 것 같아.
쉽지 않아. 그냥
응, 응, 응.
식도가 강철이네.
강아지들 저 뼈 먹으면 죽어요.
치킨 라이스 먹고 밥이 이렇게 돼.
네요?
냄새?
예민해가지고.
아니, 왜 여기 예민한 이유가 뭔데?
향이 있다.
만두 시켜줄까?
추가로 사는 건가?
샤롱파오 있잖아.
샤롱파오 두 개는 돼야지.
아.
하나씩 먹어야 되겠다.
이거 wonton soup and uh, 两个那个小笼包. 어.
아, 매운 것도 하나 찾아.
Over here.
어, 이만 원? 이만 원. 아니, 라이스를 먹다 보니까 마시고 싶은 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국물이 필요한 거야,
예.
아,
아침이니까.
오케이.
맞다.
예. 이게 이제 완턴.
완탕이다, 완탕.
완탕 완탕.
와.
맛만 보세요, 맛만.
일반으로 먹으면 돼.
그리고 이제 완탕하고.
어, 나 저기 너무 맛, 저 맛있었어. 맛있었어.
이건 구라걸지도 못 먹어본 거야.
어, 매운 거. 이거!
차오쇼.
차오쇼. 차오쇼.
여기 샤오롱바오도 너무 맛있었어.
야.
홍콩 부러워 안 부러워?
안
부럽지.
안 부럽지.
없네요, 저희.
뛰어갈 일 없어.
잘 먹겠습니다.
아, 이 만두 이거 생각나.
맛있는 고추기름.
난 이게 일 등이었어.
음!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이 집이 내 스타일이네.
응. 응.
장난 아니죠?
응. 누나 이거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겠다.
냄새도 좋아.
아, 맛있네.
어머나, 어머나.
잘하네.
아, 어, 기분 좋다.
어, 몰랐어. 보자.
음!
진짜 맛있었지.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어. 이거 맛있지? 이거 맛있지? 아, 홍콩 될 일 진짜 시간 문제네.
깜따봉.
아, 이거 한, 한국 사람 좋아하게 또 김을 뿌려놨네.
저게 김가루가 있으니까 되게 많이 먹어본 우동, 한국 우동 맛이었어.
어. 그리고 여기 쑥갓도 들어있어요.
김가루랑 쑥갓이 있어요.
쑥갓이 있으니까. 국물 먹어봐요.
오, 맛있어.
음!
국물도 입에 맞고.
너플너플거리는 완자가 참 맛있네요.
요게 맛있어. 나도 그래. 그래서 이제 그 완탕 안에 있는 완자도 맛있지만
어,
이 너풀거리는 이 dumpling이 너무 맛있어요.
맞아.
와.
로컬 맛집이네, 이 집.
아.
아니 계속 저 서 있는데 다빠오 다빠오 그러더라고.
뭐야? 아, 포장.
다빠오 포장한다는 거죠.
사실 이영자 씨가 딱 간판 딱 내공 보고 딱 고르는 집이거든.
어.
네.
그래서 이제 국물 받으러 간 건데 내가 따로 물어봤더니
찐맛집이었어.
아, 좋았다.
언니 덕분에 잘 먹었어.
아,
진짜.
진짜. 와, 저, 저 봐, 뭐. 와, 신기하다. 아, 라면이 올라가네. So can you tell me the name of it? The, the pizza?
This is Indomie.
Indomie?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자, 우리 청년들이 아주 그 피자 잘하네.
어떡해.
어머, 이런 모양 처음이야.
오, 이거 진짜 신기할 것 같아.
어우, 저 라면 봐요. Oh my God.
자, 그러면은 가장 먹고 싶었던 거부터 각자 먹자.
자, 먼저 원하는 대로.
어, 이런
먹어, 먹어.
네네네네.
비주얼은 처음이야.
라면.
어, 이거 맛있었어.
이거 진짜 신기할 것 같아.
달걀도.
뜨거운 꿀을 뿌릴 거야.
아, 이, 나 이거 최고.
진짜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 한국에.
우와. 기가 막힌다, 라면 피자. 인도 라면 같은 거에 뜨거운 꿀을 뿌려.
완벽한 단짠단짠.
라면 피자는 진짜.
누나.
오타
아, 라면 미쳤어요.
라면 미쳤어.
식감이 다양한데 맛도 다양해요.
아.
도우가
도우가 미쳤어.
도우가 너무 맛있어. 도우 자체로만도 너무 맛있어요.
담백하면서 음. 토핑으로 여러 맛을 날 수 있게.
응.
누나 이거 계란 좀 찍어 먹어봐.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끼야끼처럼 계란 좀 찍어 먹어.
어, 달걀에도 찍어 먹으면 맛있어?
와, 미쳤다.
아,
아, 현이가 이건 좀 좋아한다.
아 이게 무슨 맛이야?
와, 라면 미쳤어. 이거는 우리나라 피자에다 이렇게 해먹, 해봐, 해봐야겠다.
아니.
그리고 어, 바켈로아.
어, 이게 이게 오타.
오타.
이게
무슨 맛일까 이게?
뭐야, 맛있겠다.
아, 너무 먹어보고 싶다.
음.
음, 이거 진짜 신기하다.
아, 이게 무슨 맛일까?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진짜.
파인 다이닝의 느낌이 있어요.
처음으로 다른 표현을 썼어.
처음 써봤어요.
와, 기가 막힌다.
음, 우와.
캐러멜, 캐러멜.
뿌리는 게 아니라.
캐러멜 피자. 어, 이거.
아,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그거는 디저트야.
음. 이거는 근데 진짜 호불호 없이 다.
음.
남녀노소.
어, 너무 맛있었어.
이 호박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아, 그래서 그런가 봐요.
디저트 피자 진짜 미쳤네.
맛있어요?
음.
이거 스트레스 받을 때 이거 먹으면 너무 웃게 될 것 같아. 너무 달콤해. 누구든지 스트레스 받을 때 그냥 달콤해지는.
도움 하나 더 달라면 안 되나?
뭐
아, 우리 송은이 입이 열렸어요. 아, 우리 송또.
아.
진짜 기절했다.
잘 드신다.
나 진짜 언니 너무 입 터졌어. 여기 와가지고.
아, 정말 훌륭한 피자 고맙습니다, 누나.
아, 박수가 나오네요.
어.
진짜 박수 쳤다니까, 박수 쳤다니까요.
아, 일단 싱가포르에서 피자 나온 것 자체가 어, 너무 특별해요, 특별해.
어머머.
My God.
우와.
비주얼 끝내준다.
얘가 이렇게 돼서 나오나 봐.
와. 아우. 어, 근데 퀄리티가 아주 좋은데요?
진짜, 어. 오, 상큼한 유자 소스 들어갔어.
음. 음.
혼자 다 한 거야, 저걸.
네. 손 진짜 빨라.
도대체 몇 인분을 시킨 거야? 또 있어? 형, 아까 그놈이다.
어, 예, 예, 잡은 거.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얘네.
아.
잘해, 잘해.
모자랄 일단 시그니처 먹어야죠.
그치.
또 있어? 놀 데가 없어.
저기
하나 상 상.
하나는 샤프 머리 위에 올려놓고 먹어.
이거는 테이블 두 개 해야 돼. 어, 아니, 아니.
어, 또 먹고 싶다. 그때는 진짜.
음.
아.
아, 이제 원 없이 먹었죠?
맞아요. 걔는 정말 생각 안 날 정도로 먹었어.
아우.
아우.
깔끔해.
우아하지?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이런 느낌.
음. 요 코스는 요게 다한 거죠? 또 한 판 나와.
이거 먹고 나면 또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나온다, 나온다.
이거 만드느라 또 안 보였던 거지.
야, 이렇게 화려해.
네, 이거 뭐야?
저 무채 아니야, 당근이랑?
이게 전복.
전복회요?
전복이에요?
비주얼은 이색적일 수 있어요.
아, 이게 설명서야. 한번 읽어봐봐.
현무야, 네가 이제 읽고.
우와, 이거 과자. 고래밥 같은 그런 과자.
아, 근데 이게 식재료가 다 의미가 있어요.
어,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알고 싶어.
부와 재물. 그게 이제 그 후추, 시나몬.
어.
고추.
그게 이제 제 재물 후추. 땅콩가루가 금과 은.
어, 정말.
아, 아. 그리고 파란무 있어?
여기 파란무.
이게 무구나.
파란무가 영원한 젊음.
좋지.
야, 은희야, 너랑 나랑.
어, 영원한 젊음.
누나
어, 어.
행복한 인생.
예.
그리고 사업 잘 되는 게 참깨 씨?
어.
이거 참깨. 요거는
자두 소스.
새콤해. 맛있어.
그러니까 섞으면서 말을 하는 거야.
오케이.
네네네.
그래.
전복은 뭐라 했지? 생선은?
풍요, 풍요.
자,
풍요, 전복, 풍요로움 들어갔고, 풍요로움 한 스푼.
행운.
이건 인간관계.
인간관계 자두 소스.
인간관계 하시고요.
얘는 과자는
이게 뭐야?
골드 크래커.
돈이에요, 다 돈이네.
돈이구나.
금.
그리고 영원한 젊음.
영원한 젊음.
재밌다 이거.
재밌죠? 이 문화가 재밌잖아요.
예.
건강도 좋고.
예, 예. 자,
전참시 대박.
아, 저 자리에 있고 싶다.
홍현희 둘째.
둘째가.
예, 우리
우리 샵동도 사업 번창하고.
이야.
사업 번창.
전현무 올해 애인 생겨라.
이영자 대상 한번 더 가자.
자, 우리 송은이 대박 나자.
나자.
양세형.
예영이
세영이 두 번째 시집도 대박 났다.
대박 났다. 유병재, 유병재.
이 하얘져라.
어, 이루어졌다, 이루어졌다.
바로 이루어졌죠.
이루어졌다, 이루어졌다.
어, 근데 싱가포르에서 저희 이름 얘기해 주니까 뭔가 약간 좀 감동이네요.
감사하네.
어, 그럼, 그럼.
우리 다 생각했지.
복을 불어주셨어.
좋다, 좋다.
자, 우리 모두 건강하자.
가자.
됐어, 됐어. 맛있겠는데?
약간 냉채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서서 먹어요?
서서 먹는데?
서서 먹어요?
어, 이렇게.
음.
근데 섞으니까 맛있어.
새콤 새콤.
음.
기가 막혀 또.
음.
묻혔는데 맛있으면 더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야, 괜찮다.
음, 다양한 게 씹히는 맛이 있네.
자.
아, 함께한 싱가포르 너무 좋았다.
정말 감사합니다, 늘.
데려와줘서 고마워.
아유.
진짜 엄마 오빠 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야.
예?
새해 한참 지났는데. 리멤버, 리멤버.
정말 올드하다.
Remember, remember.